물기 어린 창문을 손가락으로 쓱 닦아내며 밖을 내다봤어요. 오늘도 비가 내리네요. 이제 무릎이 아프면 비가 올 걸 알아요. 몸이 일기예보보다 정확해졌다고 할까요? 이십 년 전만 해도 비가 내린다고 누가 알려줬나요? 그저 맞으면 맞는 대로 젖으면 젖는 대로 살았지요. 근데 요즘엔 무릎이 쑤시기 시작하면 아, 내일은 우산을 챙겨야겠구나 하고 미리 알게 됩니다. 나이 들면서 얻은 작은 선물일까요? 제 이름은 김순자입니다. 예순여덟 살이에요. 서울 외곽 경기도 시흥시 작은 원룸에서 혼자 살고 있어요. 이십이 평생 살던 집에서 이렇게 작은 공간으로 옮긴 지도 벌써 삼 년이 넘었네요. 처음엔 적응이 안 돼서 한숨만 나왔는데 지금은 이런 작은 공간도 감사하게 여겨요. 적어도 머리 위로 지붕이 있으니까요. 오늘은 주민센터에 갔다 왔어요. 동사무소라고도 하죠. 기초연금 신청하러 갔다가 또 퇴짜 맞고 왔어요. 담당자 말로는 제 국민연금이 기준액보다 높아서 기초연금을 받을 수 없대요. 제가 받는 팔십칠만 원이 어디가 많다고 그러는지. 한숨이 나왔지만 돌아오는 길에 작은 시장에 들러 이십 퍼센트 할인하는 시든 채소 몇 개 사왔어요. 시장 끝나기 직전에 가면 상인들이 버리기 아까워서 싸게 팔거든요. 요새 제 식단의 주요 재료예요. 오늘은 무 한 개랑 당근 세 개를 천오백 원에 샀어요. 지난번에 산 파는 아직 냉장고에 있고 쌀은 지난달에 동네 복지관에서 받은 게 조금 남아 있어요. 오늘 저녁은 무국에 밥 한 공기면 충분해요. 당근은 내일 아침에 갈아서 주스로 마실 거예요. 그렇게 하루하루 버티는 거죠 뭐. 가끔 티비에서 실버푸드니 뭐니 해서 노인들 영양식을 소개하는 프로그램을 보면 웃음이 나와요. 연어에 키노아, 아보카도. 그런 음식들 어디서 사는지 얼마인지는 말해주지 않더라고요. 그냥 저런 거 먹으라고 조언만 해주죠. 월세 내고 공과금 내고 나면 하루에 음식값으로 쓸 수 있는 돈이 삼천오백 원 정도예요. 세 끼 다 합쳐서요. 그럼 한 끼에 천이백 원 정도겠네요. 연어요? 꿈도 못 꿔요. 팔십칠만 원. 제가 받는 국민연금 전부예요. 삼십오 년 동안 식당을 운영하면서 꼬박꼬박 국민연금 넣었는데 이게 전부래요. 그나마 한때 가게가 잘 될 때 최대 등급으로 좀 넣어서 이 정도라는데 다른 분들은 사십만 원, 오십만 원 받는 분들도 많다더군요. 그 돈으로 어떻게 살라는 건지. 월세가 오십오만 원이에요. 관리비 포함해서요. 처음에는 싼 집을 알아봤는데 보증금이 천만 원은 있어야 했어요. 그 정도 목돈이 어디 있겠어요. 자식들 대학 보내고 결혼시키고 나니 남은 건 빚뿐이었으니까요. 그래서 보증금 삼백만 원에 월세 오십오만 원짜리 이 집으로 들어왔어요.
연금에서 월세 빼면 삼십이만 원 남아요. 공과금으로 칠만 원 정도 나가니 실제 생활비는 이십오만 원 정도겠네요. 한 달에요. 스물여덟에 결혼해서 서른에 가게를 시작했어요. 순자네 김치찌개라고 간판도 달았었죠. 처음엔 조그만 가게였는데 손님들이 맛있다고 소문이 나면서 점점 커졌어요. 가장 잘 나갈 때는 직원도 다섯 명이나 뒀었지요. 애들 대학 등록금 내고 결혼자금 마련하고 남편 수술비 대느라 저축은 못했지만 그래도 가족들 먹여 살릴 수 있어서 좋았어요. 아이엠에프 때 좀 힘들었지만 그래도 버텼어요. 진짜 어려웠던 건 이천십 년대 들어서였어요. 월세는 자꾸 올라가는데 손님은 줄고 물가는 오르고 프랜차이즈 가게들이 생기면서 우리 같은 개인 식당은 점점 설 자리가 없어졌어요. 육십이 살 때 결국 가게를 접었어요. 남편은 그보다 삼 년 전에 먼저 하늘나라로 갔고요. 가게 정리하고 퇴직금 같은 건 없으니까 바로 국민연금 받으면서 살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큰딸 내 집에서 좀 살았는데 사위랑 안 맞는 게 많더라고요. 특히 손주 교육 문제로요. 제가 봤을 때는 애가 너무 자유분방하게 크는 것 같은데 사위는 자꾸 요즘은 달라요, 어머니라고만 하고. 결국 제가 나왔어요. 딸에게 짐이 되기 싫었거든요. 작은 딸은 미국에 살아서 연락만 가끔 해요. 처음 독립했을 때는 그래도 적금이 조금 있어서 괜찮았어요. 한 달에 십만 원씩 식비도 더 쓰고 가끔 친구들 만나서 커피도 마시고 그랬죠. 근데 그것도 삼 년 정도 하니까 바닥이 났어요. 그때부터 정말 빡빡하게 살기 시작했죠. 식비를 줄이기 시작한 게 그때부터예요. 처음에는 하루 세 끼 다 챙겨 먹다가 두 끼로 줄이고 요즘은 사실상 하루 한 끼 제대로 먹는 셈이에요. 아침에는 물에 말아놓은 마른 빵 조금, 점심은 그냥 건너뛰거나 라면 반 개, 저녁에만 제대로 한 끼 먹어요. 그것도 고기는 일주일에 한 번 먹을까 말까 해요. 주로 채소와 두부로 연명하는 거죠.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걸 느끼기 시작한 건 작년 겨울부터였어요. 자꾸 어지럽고 손발이 저리고 밤에 다리에 쥐가 나서 고통스러웠어요. 병원에 가봐야 하나 싶었지만 돈이 아까워서 참았죠. 국민건강보험이 있다고 해도 진료비, 약값, 교통비 다 돈이잖아요. 그래서 그냥 나이 들어서 그렇겠지 하고 넘겼어요. 그러다 한 달 전 시장에서 장 보고 올라오다가 갑자기 눈앞이 캄캄해지면서 쓰러졌어요. 다행히 지나가던 분이 일일구에 신고해줘서 병원에 실려갔죠. 의사 선생님 말씀이 영양실조래요. 철분, 단백질, 비타민 모두 부족하대요. 발 디딜 틈 없이 환자들로 가득한 응급실에서 링거 맞으면서 이게 내 인생이구나 싶었어요. 병원비가 걱정돼서 빨리 퇴원하고 싶다고 했더니 의사 선생님이 제 차트를 보더니 물어보시더라고요.
보호자분은요? 그래서 없다고 했죠. 가족분들께 연락 안 드리고요. 그래서 제가 웃으면서 괜찮아요. 다들 바쁜데 이런 일로 연락하면 걱정만 시킬 것 같아서요 라고 했어요. 근데 속으로는 연락해봤자 올 사람도 없는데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의사 선생님이 제 동의도 없이 응급 연락망에 있는 큰딸에게 연락을 해버렸어요. 예전에 핸드폰 개통할 때 그냥 적어놓은 거였는데 한 시간도 안 돼서 딸이 병원에 왔더라고요. 얼마나 놀랐는지 얼굴이 하얘져 있었어요. 엄마 왜 이렇게 됐어요? 왜 연락도 안 했어요? 딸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어요. 저도 모르게 마음이 아팠어요. 사실 마지막으로 본 게 일 년도 더 됐거든요. 명절 때 잠깐 들러서 선물만 두고 간 게 전부였죠. 둘 다 어색해서 깊은 대화도 못 나누고요. 괜찮아, 그냥 빈혈이래. 나이 들면 다들 이렇게 된대. 걱정하지 마. 제가 괜찮다고 웃어 보였는데 딸은 의사에게 가서 제 상태를 자세히 물어봤나 봐요. 돌아와서는 표정이 심각하더라고요. 엄마 집에 음식이 뭐가 있어요? 순간 말문이 막혔어요. 냉장고에 있는 건 씻은 채소 몇 개, 된장, 쌀 조금. 그게 다였으니까요. 뭐, 먹을 거 없겠니? 다 있지. 딸이 제 눈을 똑바로 쳐다봤어요. 예전에 제가 딸에게 거짓말할 때마다 그랬던 것처럼요. 그러더니 딱 한마디 했어요. 같이 가봐야겠어요. 병원에서 이틀 더 있다가 퇴원했어요. 딸이 병원비를 다 냈대요. 저는 말렸지만 딸은 듣지 않았어요. 퇴원하는 날 딸이 차로 저를 집에 데려다 줬어요. 제 원룸을 처음 보는 거였죠. 집에 들어오자마자 딸은 냉장고부터 열어봤어요. 텅 비다시피 한 냉장고를 보더니 아무 말도 하지 않고 핸드폰으로 뭔가를 주문했어요. 한 시간 후에 배달이 왔는데 장 본 것들이었어요. 채소, 과일, 고기, 생선. 한참 보지 못한 식재료들이 한가득이었죠. 엄마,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이런 곳에서 어떻게 살아요? 딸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저는 괜찮다고 적응했다고 말했지만 딸은 고개를 저었어요. 내가 너무 몰라봤어요. 미안해요, 엄마. 그날 밤 딸은 집에 돌아가지 않고 제 옆에서 잤어요. 좁은 원룸이라 바닥에 담요 깔고 누웠는데도 불평 한마디 없었어요. 딸이 제 옆에서 자는 건 이십 년도 더 된 일이었을 거예요. 새벽에 깨어보니 딸이 저를 바라보고 있더라고요. 눈이 퉁퉁 부어 있었어요. 밤새 울었나 봐요. 다음 날부터 모든 게 바뀌었어요. 딸이 자기 집에서 살자고 했지만 제가 거절했어요. 전에 살아봐서 알거든요. 사위와의 갈등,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짐이 된다는 느낌. 다시는 그런 상황을 만들고 싶지 않았어요. 대신 딸은 다른 제안을 했어요. 월세를 자기가 내겠다고요. 그리고 일주일에 세 번 도시락을 가져다 주겠다고 했어요.
제가 거절하려고 했지만 딸은 단호했어요. 엄마 오십에 은퇴할 거예요? 육십에요? 아니죠. 엄마는 육십오 살까지 일하면서 나 대학 보내주고 결혼도 시켜주셨어요. 이제 제가 도울 차례예요. 나도 모르게 눈물이 났어요. 딸의 그 말이 얼마나 기다렸던 말인지. 쑥스러워서 표현 못했을 뿐이지 내심 자식들에게 뭔가 받고 싶었던 마음이 있었나 봐요. 그날 이후로 딸은 약속을 지켰어요. 일주일에 세 번 영양 가득한 도시락을 가져다 주고 가요. 각종 검사를 받았는데 이제는 비타민과 철분제도 매일 챙겨 먹고 있어요. 한결 몸이 좋아진 게 느껴져요. 며칠 전에는 딸이 손녀를 데리고 왔어요. 중학생이 된 손녀는 제가 기억하는 것보다 훨씬 컸어요. 처음에는 어색해했지만 제가 예전에 손녀가 좋아하던 김치찌개를 해주었더니 좋아하더라고요. 역시 할머니 김치찌개가 최고예요. 라고 말하는데 그 한마디에 제 가슴이 뭉클해졌어요. 최근에는 동네 복지관을 다니기 시작했어요. 거기서 비슷한 처지의 할머니들을 만났어요. 서로 사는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위로가 되더라고요. 저보다 더 어려운 분들도 많더라고요. 함께 웃고 울다 보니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어요. 복지사 선생님이 알려준 노인 일자리 프로그램도 신청했어요. 일주일에 세 번 오전에만 이 시간 일하면 월 이십칠만 원을 준대요. 많은 돈은 아니지만 그래도 내 힘으로 버는 돈이니 소중하겠죠. 다음 주부터 시작한다고 해요. 요즘은 가끔 작은 딸이 미국에서 영상통화도 걸어와요. 손자들 얼굴도 보여주고요. 다음 달에는 한국에 온다고 해요. 벌써부터 설레네요. 예전에는 이렇게 혼자 쓸쓸하게 살다가 죽겠구나 생각했는데 이제는 조금 다른 것 같아요. 물론 여전히 돈은 빠듯해요. 그래도 완전히 혼자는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제는 딸이 제게 핸드폰을 새로 사줬어요. 스마트폰이에요. 다루기 어려웠지만 딸이 친절하게 가르쳐줬어요. 이제 손녀와 카카오톡도 할 수 있게 됐어요. 처음으로 손녀가 보내준 이모티콘을 보고 한참을 웃었답니다. 창밖을 보니 비가 그쳤네요. 구름 사이로 햇살이 비치기 시작했어요. 오늘 저녁은 딸이 가져다 준 도시락이 있어요. 소불고기와 각종 반찬들. 벌써부터 군침이 돌아요. 세상이 갑자기 완벽해진 건 아니에요. 여전히 돈 걱정, 건강 걱정은 있지만 이제는 혼자가 아니라는 것. 그게 큰 차이예요. 누군가에게는 아무것도 아닌 일일 수 있겠지만 저에게는 세상이 바뀐 거나 다름없어요. 내일은 복지관에서 하는 건강체조에 가볼 거예요. 오랜만에 새 옷도 입고요. 딸이 생일 선물로 준 블라우스가 있거든요.
분홍색이에요. 예쁘죠? 예순여덟 배 나이에 새로운 시작이라. 웃기죠? 하지만 그래요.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인 것 같아요. 적어도 저는 그렇게 생각하기로 했어요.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인생은 마지막 순간까지 우리에게 깜짝 선물을 준비하고 있다고요. 저는 이제 그 말을 믿기로 했어요. 그리고 그 선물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어요. 요즘은 드시고 남은 밥을 채소랑 같이 볶아서 냉동실에 넣어둬요. 먹기 전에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금방 따뜻한 한 끼가 되거든요. 영양실조로 쓰러지고 나서 음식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졌어요. 예전엔 아끼자는 생각만 했는데 이젠 잘 먹자는 생각도 해요. 물론 여전히 넉넉하진 않지만 그래도 최대한 영양가 있게 먹으려고 노력하죠. 오늘은 복지관에서 알게 된 박 할머니가 집에 놀러 온다고 했어요. 같이 복지관 프로그램에 다니는 친구인데 저보다 세 살 많으시지만 정말 활기차세요. 시장에서 만두를 싸게 파는 곳도 알려주신다고 했어요. 같이 가보기로 했죠. 가끔은 내가 왜 이렇게 살게 됐지? 하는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열심히 일했고 자식들 잘 키웠고 착하게 살았는데. 근데 그런 생각이 들면 금방 떨쳐버려요. 후회해봤자 달라지는 건 없으니까요. 그보다는 지금 이 순간 내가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는 게 낫겠죠. 혹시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분들 중에 저와 비슷한 처지에 계신 분이 있다면 혼자가 아니라는 걸 기억하셨으면 해요. 때로는 도움을 청하는 게 필요해요. 저는 그걸 너무 늦게 깨달았지만 다행히 아직 늦지 않았더라고요. 이제 슬슬 준비를 해야겠네요. 박 할머니가 곧 오실 시간이에요. 오랜만에 손님 맞이라 괜히 설레네요. 예전 가게 할 때처럼 맛있는 차라도 대접해야겠어요. 동생이 보내준 녹차가 있거든요. 한국에서는 비싸다던데 미국에서는 싸대요. 이름이 뭐였더라? 마차? 말차? 그런 이름이었어요. 연두색 가루를 물에 타 마시는 건데 처음에는 맛이 이상했지만 지금은 꽤 좋아해요. 몸에도 좋다고 하더라고요. 창가에 놓인 작은 화분에 물을 주며 생각해요. 오늘도 살아있다는 건 축복이구나. 큰딸이 한 달 전에 선물해준 화분이에요. 이름은 모르겠지만 작은 초록 잎이 매일 조금씩 자라는 모습을 보는 게 소소한 행복이에요. 인생이란 참 알 수 없는 것 같아요. 제가 가장 힘들 때 오히려 새로운 시작이 찾아올 줄은 몰랐으니까요. 영양실조로 쓰러져 병원에 실려가다니 생각만 해도 부끄럽고 창피했는데 그게 오히려 저와 가족을 다시 이어주는 계기가 될 줄이야. 앞으로 어떤 일이 또 벌어질지 모르겠지만 적어도 지금은 그래요. 지금은 괜찮아요. 이 작은 원룸에서 제 나이에 맞게 제 형편에 맞게 살아가는 법을 배우고 있어요. 모든 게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 감사할 일이 더 많아졌네요. 누군가 제게 물었어요. 할머니, 지금 행복하세요?
잠시 생각해보니 대답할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 나름대로는 행복해. 작지만 내 집이 있고 가끔 보는 가족이 있고 새로 사귄 친구도 있으니까. 무엇보다 아직 꿈꿀 수 있으니까. 인생의 황혼기의 새로운 시작이라. 생각지도 못했지만 어쩌면 이게 저에게 주어진 또 다른 기회인지도 모르겠어요. 그리고 저는 이 기회를 감사히 받아들이려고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깨달은 게 있어요. 작은 행복이 모여 큰 행복이 된다는 거예요. 오늘 창문 너머로 보이는 맑은 하늘, 따뜻한 햇살, 그리고 이따 만날 친구를 생각하면 웃음이 나요. 그 작은 행복들이 제 삶을 지탱해주고 있네요. 이제 저는 이 작은 행복들을 하나둘 모아가며 살아갈 거예요. 앞으로의 날들이 더 밝아질 거라는 확신은 없지만 적어도 완전히 어둡지만은 않을 거라는 희망은 있어요. 그 희망만으로도 오늘을 살아갈 힘이 됩니다. 벌써 약속 시간이 다 됐네요. 박 할머니가 오시기 전에 차라도 준비해야겠어요. 말차를 내리며 생각합니다. 아, 오늘도 살아있어서 참 다행이다.